보세요. 여기는, 여기는 백오 동에 십사 층이거든요. A타입. 여기, 여기 분양가 아시죠? 우리 어반타워 분양가가 오억 오천인가? 사천인가? 근데 그 절반도 안 되는 이억에 지금 전세를 내주신 집이에요, 여기가. 그리고 view는 말할 것도 없어. 그냥 view는 말할 것도 없고, 하, 진짜 여기 이 가격에 이런 전세를 살 수 있다는 건 행운이지, 행운. 어, 그리고 일 순위 무조건 보장이에요. 그러니까 집주인분이 돈이 많으시다는 거야. 걱정 안 해도 돼. 요즘 나오는 뭐 전세, 전세 사기, 뭐 빌라왕 사기, 우리 대림 이편한 사시는 집주인들이랑은 급이 다르니까 비교도 하지 마세요. 기분 나쁘니까. 네, 여기는 안전하게 내 돈 이억 잘 보관했다가 잘 살다가 나중에 잘 받을 수 있으니까 분양가가 오억 오천이에요. 이런 집이 어떻게 뭐 뭔 일 생겨도 이, 이억 당연히 그거 뭐 못 받아요. 아무튼 여기 사십삼 평에 어 뭐 식구 많으신 분 아니면 나 좀 큰 평수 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큰 고민하지 마시고 오셔서 계약하고 가세요. 요거 보이시죠? 이거, 이거, 이거는 아, 진짜 똑똑해, 똑똑해. 그러니까 매립을 시켰어. 여기만 있는 줄 아세요? 보세요. 여기도 있지. 아, 내 얼굴은 대, 되도록 안 나오게. 아, 여긴 진짜 봐도 봐도 너무 넓어 진짜. 여기, 여기도 있어요. 자, 전실 에어컨 다 있고 방 네 개, 그 다음에 화장실 두 개, 어반타워 사십삼 평이니까 한번 고민하고 말 것도 없어. 그냥 보고 전셋집 필요하신 분들은 계약하는 걸로 저랑 같이 도장 찍게요. 감사합니다. 끝.